고마워요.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그만. 자, 오늘은 엄마랑 저희 전기 트럭을 타고 강릉을 가볼 거예요. 지금 딱 배터리 100% 충전해놨거든요. 지금이 아침인데 물론 아침에 갈 건 아니고 이따 오후에 갈 거거든요. 근데 지금 왜 찍냐? 100%인 걸 보여주려고. 지금 배터리 만땅이거든요. 주행거리는 딱 700km 탔습니다. 아주 행운의 숫자라고 봐야죠. 아주 새 차예요. 이론상으로는 294km, 저희 집에서 강릉까지 225km가 되니까 이론상으로는 갈 수 있어요. 에어컨 끌 생각 없고요. 이 100% 상태로 강릉까지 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한번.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엄마랑 뭐 강릉 가는 게 중요한 거죠. 그래도 궁금하니까. 충전기에서 집에 오는 것까지 1.8km, 배터리는 99%. 아, 뭐 13분 타는데 15분 충전한다고? 너무하네. 자, 여러분, 이제 강릉을 한번 가볼 거예요. 지금 네이버 지도상으로는 제가 읽어드릴게요. 지금 네이버 지도상으로는 숙소까지 236km가 남았다 그러고, 지금 현재 저희 차 주행 정보는 굉장히 힙한 앵글이죠. 지금은 285km 갈 수 있다고 나오거든요. 이론상으로는 이 상태로 가면은 숙소까지 한 번에 갈 수 있습니다. 충전 없이 한 번에. 지금 이게 땀이 나올려나 모르겠는데 에어컨을 아주 살살 틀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언제 또 배터리가 떨어질지 모르니까요. 뭐 핸드폰이야 배터리 떨어지면 충전기 딱 꽂으면 되지만 얘는 또 답이 없거든요. 예, 큰일 나요. 자, 이거 빈 차예요. 제가 조금 무겁긴 하지만 엄마는 몸무게가 거의 깃털이기 때문에. 지금 에어컨은 일단 오토로 맞춰놓을게요. 오토로 딱 해놓으면은 주행거리가 2km 주네요. 그럼 23도로 딱 해놓고 뭐 이 상태로 한번 쭉 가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전기차 이름을 좀 줘야 되는데 저는 지금 포슬라라고 하고 싶은데 또 의견 있으시면 또 연락주세요.
왜 찍는데?
전기차 타고 가는 느낌이 어때요?
좋습니다.
가스차보다 조용해서 좋으신가요?
네, 좋습니다.
근데 가스차가 조용하잖아요.
아닙니다.
가스차 조용한 편인데.
아닙니다. 전기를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
아니, 배터리 때문에 불안해가지고.
아, 걱정하지 마세요.
아니, 갈 때는 상관이 없어요. 늦게 가도 상관없는데.
중간중간 채워갖고 가면 돼요.
아니, 올 때가 문제예요.
아, 올 때도 걱정 없어요.
아, 올 땐 제가 저녁에 약속 있어서 그래요. 네.
아, 그렇구나.
에.
<laughs> 빨리 출발해야 되겠네요.
가서 밥을 어떻게 먹어야 될지 지금 굉장히 고민이거든요.
강릉 가서요?
네.
아유, 걱정도 팔자래요.
아, 이런 거 걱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일단 저녁은 물회를 먹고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순두부 있잖아요. 거기 가서 아침에 일찍 먹고, 거기가 아마 제가 알기로 8시부터 가거든요. 오기 전에 장칼국수 딱 빠르게 먹고 오면 그거 말고 딱히 할 게 없어요, 강릉에.
먹고 먹고 먹고네요. 아우, 정말.
아니, 점심을 안 먹어서 그래요.
뻥치지 마세요.
아, 진짜예요.
<laughs>
저 10시 반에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아닌데 아침에 나랑 먹은 거 뭔데.
엄마, 나 엄마랑 아침 안 먹었어.
아, 그렇구나.
어.
내가 먹었구나.
그럼 엄마만 지금 다 드신 거니까 다 계획이 있다고.
전기 충전소 도착했습니다. 달랑달랑 했어요. 큰일 날 뻔했어요. 38km 남았는데요.
아,
강릉까지 목표 지점까지 갈 수는 있지만 갔을 때 12%밖에 안 남는데요. 아유, 그렇게 쪼들려서는 못 살죠. 그래.
12%면 다행이죠, 어머니. 12km면은 뭐 한 5% 남았다 봐야죠.
응.
예.
그러니까 여기서 밥 좀 먹여가고 갑시다.
아니, 강릉 다 와가지고 이렇게 충전할 줄이야. 아, 여기 급속 충전기 없었으면은 밥을 여기서 먹을 뻔했어요. 강릉까지 와가지고 물회 먹어야 되는데 저녁에 큰일 날 뻔했다니까. 아무튼 뭐 일단 시동 꺼고 전기차 충전 또 궁금할 수도 있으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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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힘들어. 아이고. 얘도 뭐 박살난 소리 나. 여기를 열어롱 열어준 다음에 여기 열어롱 열어롱 화면에 터치 딱 해주면 되거든요. 그리고 뭘 하냐면은 DC 콤보, 내 비밀번호, 결제 방법, 회원카드, 뭐 결제 방법, 간편 결제. 자, 이거 설마 안 닫는 건 아니겠지? 안다. 늘어나나? 이 차에 기스나 어떡해. 아주 이거 기운 없는 사람은 이거 꽂지도 못하겠어요. 아주. 이거 안 들어가. 이거 맞는데? 아, 이거 잘 안 들어가더라 이거. 아, 됐다. 충전. 아이고. 네, 요런 코롬 이렇게 넣어주면은 아주 고속으로 충전이 되거든요. 되는 중에 됐다. 어머니, 전기차 타고 다녀보시니까 어떠세요?
좋아요.
좋아요?
조금 불안해요.
아, 많이 불안하네요. 아, 이거 뭐 빨리도 안 달렸거든.
<laughs>
90km 막 이렇게 다녔는데.
이건 서울 시내용이에요.
그러니까요.
고양시, 성남시, 안산시.
아, 그 정도는 갈 수 있지. 얘는 뭐 100km 밟는 순간 그냥 쫙쫙 달더라고. 아, 이거를 이렇게 와이어를 해놓으니까 이 차에 걸쳐가지고 이거 뭐 우리 차도 뭐 싼 차는 아니지만 다른 차들은 승질 좀 나왔어.
이거 더 안 늘어나?
늘어나. 근데 지가 줄어. 어이, 엄마 차 기스나. 아유, 기운 없는 사람은 이거 하지도 못하겠어. 무거워가지고. 아이고, 경치 좋네요. 하늘이 진짜 이쁘네. 저기 그게 있구만.
어?
풍력 발전기가 아주 무섭게 돌아가는 중인가? 안 돌아가네.
바람이 안 부네?
여기가 시원해, 근데, 그지? 서울보다?
저쪽 하늘 좀 봐라.
여기 또 파랗네. 날씨 좋다. 어머니는 지금 숙소에서 주무시고 계시고요. 저는 또 강릉에 친구가 살아가지고 친구랑 놀고 이제 숙소로 가기 전에 배터리 충전을 좀 하려고 왔습니다. 근데 이게 환경부 충전기라서 40분 있다 딱 꺼지거든요. 40분 넘어서 찾으러 오면은 과태료 분다 그래가지고 지금 시간이 2시 10분인가 새벽 2시거든요. 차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너무 졸리고 피곤하고 덥고 습하고 창문 열자니 모기가 득실득실하고 강릉에 모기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 아주 그냥. 진짜 어머니.
어디로 가면 됩니까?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어디요? 우회전 좌회전.
차도 밥 주고 우리도 밥 주고.
차도 밥 주고 나도 밥 주고 아들도 밥 주고. <laughs> 여기 솔나무가 많아갖고 뻐꾸기 소리 나고요.
응.
좋아요.
어때?
맛있어.
10,000원짜리 맛이야?
맛있어.
그 순두부 어떠셨어요?
엄청 맛있어요.
1시간 넘게 기다렸지 우리?
아니요? 한 50분, 40분.
그 정도 기다려서 먹을 만해요?
먹을만 해요.
맛있어?
후회하지 않아요.
저번보다 맛있더라고.
아, 그럴 수가 있죠.
예.
백김치, 무김치도 맛있고 고추도 맛있고 단무지는 원래 맛있는 거니까.
네. 네, 맞아, 맞아.
<laughs> 근데 맛있는 단무지 갖다 놨어요. 저번에도 여기 왔었다고?
어?
저번에도 여기 왔었다고?
어. 정렬이 형이 여기 입수하려고 왔다가 아, 그때 파도가 굉장히 무서웠거든?
어. 지금도 만만치 않은데?
아, 이거
파도는 그렇지만 물이 무섭게 생겼는데?
아, 그때는 진짜 물에 들어가면 죽을 것 같았다고.
응. 어머나.
아, 그때 뭐 파도가 막 집채만 했다니까. 물에 들어가실 거예요?
네.
그게 왜 들어간 거야? 들어가지도 않았지.
아, 차가워, 차가워, 차가워.
안 돼. 오! 차가 엄청 차가.
아, 차가워.
물이 아직 차다.
안 도망가도 안 젖을 줄 알았는데.
으, 차가. 아, 저번엔 진짜로 우리 들어갔다가 그냥 목숨을 잃을 뻔했다니까.
물이 무섭긴 무서워. 여기 여름에도 아주 조심해야 돼.
아. 아, 근데 8월쯤 오면 괜찮을 것 같은데, 따뜻해가지고. 8월쯤 오면 괜찮을 거. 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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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어머니, 빵 맛있죠?
예. 맛은 있죠.
예.
뱃살이 나올까봐 등스러워서 그렇죠.
<laughs>
<laughs> 이거예요. 번데기 닮았죠? 이 속에 크림이요.
그래. 어. 어.
푸짐하게 들어가 있어요.
<laughs>
세상에.
아무튼 뭐 가다가 충전 또 했고요. 15분 충전하고 지금 주행거리가 한 80km 늘었으니까 뭐 괜찮다고 봐야죠. 그 강릉 올 때보다 갈 때가 더 그거 같아요.
네. 뭐요?
그 배터리 덜 먹는 것 같아요. 내리막길이라서.
그것도 그렇고 마음의 여유가 있어요.
예.
과연 이것이 강릉을 갈 것인가 말을 것인가.
예, 맞아요.
아,
못 간다고 확신을 하니까 차라리 속이 편하네.
저 사람 충전하려나 봐요. 비켜주세요.
아, 저 디젤 차예요.
아, 그래요?
네. 전기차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어.
아무튼 일단 집으로 한번 가보도록. 자, 얼굴에 자신이 없다 하시니까 옥수수만 나오게.
왜 옥수수만 나게?
얼굴 나와?
왜? 못생겼어?
어? 아예 못생기진 않았어. 지금 먹는 게 초당 옥수수잖아요.
예.
강릉에서 먹었던 것 중에 전 제일 맛있었거든요.
예.
그 초당 옥수수가 거기 그 초당 순두부 할 때 그 초당인 줄 알고 산 거였는데 사실 특산품인 줄 알고 그게 아니었잖아요.
예. 네. 예. 예.
<laughs> 당을 초월했다 이래서 초당이잖아요, 그게. 이게?
예.
서울에서 사서 그런가 그 정도 맛은 없어요.
근데 이 먹는 느낌은 같아요. 느낌은 같은데 안 달아요.
안 달아요. 그때는 막 너무 달아서 목 말랐거든?
응.
이게 목 마르진 않네. 뭐 강릉 여행 뭐 총평하자면 또 어떤 말씀을 할 수 있을까요?
강릉에 당도해서 딱 그 장소도 좋지만 가는 걸음 오른 걸음이 완전 신바람 났어요.
에휴.
비가 올똥 말똥 했잖아요.
예, 맞아요.
어딘가는 오고 어딘가는 안 오고.
맞아요.
그러면 저 멀리 산을 보면은 운무가 끼어 있어요. 운무. 구름이 신선이 그곳에 있을 것 같았어요. 느낌에.
뭐 예수 믿는 사람이 신선이 뭐예요?
아주 좋아요. <laughs> 그럼 예수님? 천사?
<laughs> 뭐 다음에 제주도로 가자 이런 말씀 하셨는데 1박 2일 제주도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아이 진짜. 예. 가능하죠.
어허. 근데 제주도는 가면 오면 볼 게 없는데?
가면서 오면서? 가서 봐야지.
오케이. 그럼 다음 여행기 때 만날까요?
네.
뭐 가서도 전기차 빌리면 돼요.
왜 전기차 빌려야 되죠?
뭐 일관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아무튼 안녕.
안녕, 굿바이.